본 영상은 대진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에 대한 안내를 위한 영상입니다. 대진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평가는 블라인드 면접 시스템을 기반으로 운영합니다. 블라인드 면접은 지원자의 출신 지역이나 학교 등 지원자에 대한 선입견이 개입될 수 있는 정보를 가린 채 진행하는 면접입니다. 지금부터 블라인드 면접으로 진행되는 대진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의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길 희망합니다.
학생은 면접 고사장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네? 왜요?
수험생이 교복이나 출신 학교를 나타내는 액세서리 등을 착용할 경우 평가위원에게 출신 학교가 공개될 수 있고 이에 따라 수험생에 대한 선입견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를 금기하고 있다는 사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어, 엄마. 에이, 엄마 딸 이민정. 누구 딸인데. 걱정하지 마. 응?
수험생은 휴대폰 전원을 끈 후 봉투에 넣어주시고 책상 위에 있는 안내문을 읽어주세요.
수험생은 원활한 면접고사 진행을 위해 면접진행 요원의 안내에 따르며 정숙하여야 하며 보관된 물품과 휴대폰 및 이동통신기기 등은 면접고사 종료 후에 돌려드립니다. 수험생 여러분들께서는 잠시 화면을 멈추고 내용을 확인해 주세요.
3번 수험생 준비하세요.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3번 수험생입니다.
네, 자리에 앉으세요. 자, 긴장 안 하셔도 됩니다. 면접 시작할게요. 먼저 우리 학과에 지원한 동기부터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대진고등학교 3학년 3반 이민정입니다.
잠시만요. 개인정보를 드러내는, 즉 간접적 답변은 절대 안 됩니다. 개인정보에 대하여 답변을 하면 평가에 불이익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면접 중에 경고를 받으면 수험생은 더욱 긴장하게 되고 답변을 제대로 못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대진대학교 간호학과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 어릴 때부터 병원에서 근무하시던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해볼까요? 개인정보에는 수험생의 성명, 출신 고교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직업도 포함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간호학과와 관련돼서 자신의 이야기가 있을까요? 자신의 장점을 간호학과에 적용시킨 간호학과에서 제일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질문을 알아듣지 못하였거나 질문의 정확한 의미를 확인하고자 할 때는 다시 한번 질문해 주세요 하고 본인의 의사를 정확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배려와 존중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아, 제 생각에는 윤리적인 사고를 표현하기 위해서.
답변을 할 때에는 자연스러운 말투와 안정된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시선은 평가위원과 아이 컨택하는 것이 좋으며 아이 컨택이 어려울 때는 평가위원의 코끝 아니면 인중을 보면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험생 여러분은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 유의사항과 학교 생활기록부에 작성되어 있는 3년간의 활동을 숙지하고 긴장감을 유발할 수 있는 요소들을 최소화하여 면접평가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대진대학교는 수험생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면접을 응원합니다.
인의를 바탕으로 최고의 지성과 인격을 갖춘 창의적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의 장. 바로 이곳이 대진대학교입니다.